어, 오늘 물건은 이게 뭐 물건 소개보다도 세상에 그냥 이런 일이, 예, 뭐 이런 물건도 있다라고 그냥 생각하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돼요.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조천읍 신촌리 바닷가입니다. 예, 지금 요 앞에 또 물이 지금 고여 있죠. 그러니까 땅의 일부는 지금 포락지로 돼서 비가, 그러니까 파도가 세게 들어오면은 어느 정도 물에 잠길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 바로 옆으로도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하고 있는데 아주 감성 넘치게 하고 계십니다. 어, 전체 칠백사십오 평 중에 백육십육 평이 대지로 돼 있고요. 얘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라서 건폐율은 육십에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인데 현재 근린생활시설로 사십오 평의 인허가를 받아 있습니다. 어, 굉장히 주변 환경이 아름다운 곳이지만 전체 금액이 조금 되다 보니까, 어, 특, 특이한 목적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오늘 여기 전체 매가는 삼십억입니다. 재밌죠?